네, 반갑습니다. 더바른TV의 김창입니다. 오늘 평택 전체적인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평택을 좀 더 깊이 있게 한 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개발의 기본은 인구 유입이라고 말씀을 한번 드렸습니다. 자, 인구가 들어오지 않는데 개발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네, 성장 없이 복지가 없다는 말도 있듯이, 자, 인구가 가장 기본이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전체적인 평택에 현재 거주하는 인구가 이 면적 안에 56만 정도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2035년 도시기본계획에 확인해 보시면 앞으로 100에서 120만까지 간다는 거죠. 예. 그만큼 인구가 더 들어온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현재 거주하는 인구만큼의 인구가 또 들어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인구가 그냥 들어오나요? 그렇지 않겠죠? 자, 어떠한 부분 때문에 인구가 계속 들어오는지 한번 좀 더 깊이 있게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평택시 모습이 나와 있고요. 자, 아무래도 동평택이 인구가 지금 제일 많이 있죠. 예. 동평택은 송탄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보시면 쭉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그래도 평택의 중심은 동평택입니다. 평택시청이 있으면서 평택역을 중심으로 해서 개발이 이루어졌고요. 그 다음에 송탄, 예, 부대찌개 상당히 유명하죠. 너무너무 제가 좋아하는 부대찌개인데, 오늘 저녁에는 부대찌개를 한번 꼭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동부권에 평택의 전체적인 인구가 가장 많이 거주하고 있다. 그래서 평택시청, 평택역, 송탄, 고덕신도시, 삼성전자, 지제역세권 이 부분이 다 동부권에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게 고덕 국제화 신도시입니다. 예. 평택의 대표적인 신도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면적이 526만 평 정도가 됩니다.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지금 서울의 여의도 면적이 약 84만 평이라 그러면 이 면적의 규모가 얼마나 많은지 여러분들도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표적인 평택의 고덕 국제화 신도시 정말 멋진 곳입니다. 자, 그리고 바로 옆에 뭐가 있냐면은 대한민국 최고의 기업 삼성전자가 여기에 들어와 있습니다. 평택 약 120만 평 정도의 지금 약 순차적으로 100조 원을 투자해서 진행하는 이 평택 삼성전자가 여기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밑에 뭐가 있냐면요. 기업과 도시가 있는 곳에 평택의 앞으로 또 핵심이 될 수 있는 곳 지제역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지제역사가 위치하고 있는데 지제역세권 개발이 최근에 도시개발 환지로 확정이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측에 이렇게 나와 있죠. 이 부분이 바로 여기입니다. 약간 노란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곳. 이것이 역세권 개발 환지로 확정이 됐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빨간 곳은 뭐냐면 다 상업지입니다. 역에서 가까운 쪽, 동선 쪽으로 이 빨간 선 주는 곳은 뭐냐면 그래도 역에서 가까우니까 상권을 그쪽을 줄 수밖에 없는 거죠. 역에서 조금 먼 곳은 어떻게 돼요? 네, 주거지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전체적인 지제 역세권 안에 상업지, 주거지, 준주거 뭐 다 진행이 되겠죠. 그리고 개발 방식은 이제 환지로 진행이 되는데 100% 지주 전체가 다 환지로 해서 받는 것이 아니라 일부는 또 현금 청산이 진행이 됩니다. 그 부분은 또 다음에 순차적으로 자세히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파란 선으로 박스 쳐져 있는 곳이 뭐냐 하면 이것은 삼성전자 협력업체, 부품업체가 들어가는 곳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제역을 중심으로 해서 역세권 개발이 다 확정이 됐고 환지 개발로 확정이 됐다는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네, 세계 지구 중심의 첫 번째 지제입니다. 아, 진위죠. 예. 진위는 오산과 경계를 이루고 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예, 오산이고 바로 여기가 이제 진위입니다. 평택권이고요. 여기에는 LG전자가 약 60조 원을 순차적으로 투자해서 진행이 되는 부분입니다. 이 일대가 다 LG전자입니다. 예. 그리고 이 LG전자에 근무하는 근로자분들께서 퇴근하면 다 오산으로 <laughs> 넘어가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일은 평택에서 하고 먹고 자고 즐기는 곳은 오산에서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세수를 걷어들이기 위해서 평택시에서 세수를 오산에 뺏기기 싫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 진위역 이 주변에 진위역이 여기 있거든요. 네, 진위역 주변에 진위 역세권 개발을 진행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산업단지를 계속 유치를 해서 세수를 다 평택 쪽으로 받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진위 역세권 개발도 진행한다는 부분, 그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청북도시인데요. 예, 여기도 도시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우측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미군 기지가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미군 기지죠. 예, 약 8만여 명이 거주한다고 합니다. 군인, 그 군인 중에 장교, 하사관, 병사들이 있겠죠. 그리고 군인 가족이 있을 수 있고요. 거기에 또 군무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경제활동하는 인구까지 해서 약 8만여 명 정도가 거주한다는 부분. 여기 보시면 사진이 트럼프가 있었고요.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서부권에 보시면 여기가 이제 포승 국가산업단지입니다. 이 서부권의 안중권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 포승 국가산업단지로 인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여기 좀 더 확대해서 들어가 보시면요. 여기 배가 있어요. 여기 자동차가 빽빽하게 들어가 있죠. 이 배가 길이가 무려 200m가 넘습니다. 네. 이런 배들이 여기 쫙 들어가 있습니다. 엄청나게 넓습니다. 포승국가산업단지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뭐냐 하면요. 평택 신항입니다. 항만 배후단지가 들어가고 신항만 항만 배후단지 1, 2종이 들어가면서 여기에 크루즈와 산업단지, 기타 이곳에 다 들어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여기 항만 배후단지 들어오고요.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죠. 예, 크루즈까지 들어옵니다. 아, 너무 멋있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시드니 항인데요. 앞으로 이 시드니처럼 개발될 곳이 바로 이 평택 신항입니다. 엄청나게 멋있게 개발되고 어마어마하게 규모로 크게 개발이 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또 크루즈항이 지금 신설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개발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디로 가냐면 여기가 바로 이제 포승지구입니다. 네, 62만 평으로 이제 진행이 됐고 지금 택지화 다 되어 있어서 지금 건축 행위를 지금 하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여기 보시면 쭉 그림에 나와 있다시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황해 경제자유구역 포승지구 62만 평이 개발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또 장수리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현덕지구라고 해서 약 70만 평 관광, 호텔, 백화점, 기타 이렇게 개발되는 것으로 진행이 되어 있고요. 이미 용도가 다 바뀌어 있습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을 보시면 여기는 상업지, 주거지, 준주거지 용도가 다 바뀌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는 투자하시면은 안 되는 곳입니다. 절대 투자하시면 안 되는데 예전에 2, 3년 전에 여기 투자를 많이 하신 분들이 계세요.
여기 투자하시면 다 손해보시는 곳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투자하시면 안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용도가 다 바뀌어 있죠. 이렇게, 그죠? 예, 빨간 선을 보시면은 뭐 상업시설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토지 이용구역 확인에 상업지 다 찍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상업지다 뭐 이렇게 얘기해서 뭐 판매하는 곳이 있는데 절대 투자하시지 마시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평택호 관광단지 지금 보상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네, 여기는 이제 관광단지로 해서 놀이시설 이런 위주로 해서 이제 개발이 이루어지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항만과 내륙 중간에 아쿠아벨벳 프로젝트라고 해가지고 수변공원, 캠핑장, 카페, 뭐 보트 이런 곳이 들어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이런 보트도 들어와서 여기에 이제 수변 공원이 형성되는 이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또 재밌는 곳인데요. 여기 이제 만호지구라고 해가지고 여기 이제 만호지구라고 개발되고요. 빨간 선을 이렇게 보시면 상업지입니다. 그래서 요 안에 상업지, 주거지 뭐 이렇게 개발되는 곳이고요. 그리고 그 옆이 바로 뭐냐면은 여기가 바로 이곳이 되겠습니다. 희곡지구입니다. 예, 이곳도 도시개발 사업으로 진행이 되는 것으로 이제 확정이 됐죠. 도시개발 사업으로 진행이 된다 그러면 뭐 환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꼭 100% 환지다고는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현재는 그래도 환지로 확정이 됐다는 부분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재밌는 곳이 바로 이제 여기입니다. 앞으로 여기가 이제 주목할 곳이죠. 자동차 클러스터. 예, 자동차 관련 복합 단지로 조성이 되는 곳인데 축구장 면적 약 205개의 넓이 면적에 147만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되는 자동차 관련 복합단지 조성이 바로 여기에 진행이 됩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은 앞으로 이 인근에도 이 일대도 다 개발이 이루어지겠죠. 여기 서해안 고속도로에서 평택 화양지로 들어가는 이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또 상쪽, 하쪽 이 일대도 개발이 이루어질 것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이렇게 자동차 클러스터 추진으로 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성남의 대장지구와는 근본이 다르게 개발하겠다, 뭐 이렇게 <laughs> 나오는데, 자, 어떻게 개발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서평택 IC에서 바로 인근에 이렇게 진행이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는 뭐냐면요. 이 빨간 선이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 서해 복선전철입니다. 서해 복선전철이 화성을 경유해서 어디로 가느냐? 이 홍성까지 연결이 됩니다. 예, 여기 이제 내년에 이제 개통이 됩니다. 예, 그렇게 알고 계시고 지금 계속 공사를 진행하고 있다는 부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것은 또 뭐냐면요. 서해 복선전철이 진행이 된 다음에 지금 제2 서부 내륙고속도로가 진행이 되는데 익산까지 진행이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서평택의 항만을 중심으로 해서 개발이 이루어지는 부분을 좀 보여드렸고요. 여기 저 평택항 IC에서 이렇게 항만으로 들어가는 이 도로가 지금 제2 서해안 고속도로입니다. 명칭은 서부 내륙고속도로죠. 그래서 서부 내륙고속도로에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익산까지, 여기 평택항 IC에서 여기 이제 서부도 삼거리까지 연결되는 이 도로가 지금 공사하고 있다는 부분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2 서해안 고속도로에서 미군기지로 연결되는 이 도로도 지금 공사를 이제 시작했다는 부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앞으로 서평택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이 화양지구입니다. 예. 면적은 84만 평이고요. 여기에 약 5만 5천 명 정도가 이제 거주할 것인데, 전 영상, 이 영상 전에 보여드렸던 영상에도 여의도 면적이 지금 약 84만 평이거든요. 여의도에 지금 면적 84만 평에 인구가 지금 약 한 50만이 지금 거주합니다. 근데 여기 화양지구는 똑같이 84만 평 정도가 되는데 여기는 5만 5천 명 정도가 거주합니다. 쾌적한 도시로 만들겠다는 거죠. 대한민국 도시개발 사업 중에서 가장 큰 면적으로 진행되는 곳이 이 화양지구입니다. 앞으로 여기가 이제 서구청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광역급 도시에만 들어오는 종합병원이 여기에 들어옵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정말 멋진 도시로 만들어지는 화양지구가 여기에 들어오는 것이고요. 이미 지금 공사가 지금 한창 진행 중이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안중권에 기존 안중에 여기 도심이 이렇게 있으면요. 도시가 또 확장이 돼서 여기 이제 여기 이렇게 현화지구가 들어와 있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송담지구입니다. 하얀 선에 들어가 있는 곳이. 이 송담지구에 예전에는요, 여기 아파트가 한 2억 되면 샀었어요. 지금은 여기 안중 역세권 개발된다고 이제 발표된 이후에 지금 5억대입니다. 엄청납니다. 무서울 정도입니다.
그리고 송담지구와 역사 바로 중간에 여기가 뭐냐면요, 성장관리지역으로 확정이 된 곳입니다. 여기도 앞으로 역세권과 성장관리 같이 포개져서 개발이 진행되는 것입니다. 상당히 매력적인 곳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화양지구, 서구청에 들어오는 화양지구와 이 현화지구 중간에도 도시가 성장관리지역으로 확정이 됐다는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중역세권입니다. 전체적인 안중역세권 개발이 뭐 158만 평 지금 개발 행위 제한 지역으로 이제 묶어놨는데요. 전체적으로 다 개발될지는 모르겠습니다. 현재는 158만 평으로 개발 행위 제한 구역으로 묶어놨고요. 그리고 역세권 개발을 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도시개발 사업 환지로 지금 나와 있는데 전체적으로 확정은 아직 안 되어 있습니다. 환지, 그 다음에 뭐 혼합, 혼용, 그 다음 수용, 전체적으로 어떻게 개발될지는 확정되지 않았다는 부분 말씀을 드립니다. 전체적으로 환지로 개발돼서 진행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 저도 조금 토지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전체적인 여기 면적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림이. 예, 안중역 조감도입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이제 현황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예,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남아있는 부분이죠. 이 서평택 쪽에 역세권과 화양지구 중간에 여기 잎 빠진 곳처럼 나와 있는 거 여기가 또 이제 왜 유망 지역이냐면요. 여기가 또 이제 터미널 들어오는 곳이에요. 이 일대도 이제 또 엄청나게 개발될 거거든요. 그러면 앞으로 이제 이 일대도 이제 개발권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항만과 포승 현덕지구 중심에 있는 여기에 이제 신영리 일대, 여기 평택항 IC에서 서부도로 들어오는 이 도로와 연결되는 이 서부도 삼거리, 여기가 또 이제 중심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자동차 클러스터와 화양지구 중간에 있는 이 일대도 앞으로 또 개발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앞으로 이제 이런 도시가 이제 지역이 남아 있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평택은 다 개발권이고요. 엄청나게 개발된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